월 이용자 수 1억 명 돌파, 연매출 1조 6천억 원. PC방 점유율 1위는 눈 감고도 예측할 수 있게 만든 최강의 생태계 파괴종, 리그오브레전드가 출시 10주년을 맞았습니다. 전세계에 동시 생중계된 이번 10주년 기념 행사는 리그오브레전드 팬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코끝이 찡해지는 이벤트였는데요. 이번 특별 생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이 부분이었죠.
At first, the League universe existed only within the game. Now we're entering a new era.
이날 라이엇 게임즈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모바일 콘솔 버전인 리그오브레전드 와일드 리프트를 비롯해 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격투 게임, quarter view 액션 게임, 카드 게임, 그리고 근미래 배경의 FPS 게임까지 수많은 신작들을 한꺼번에 공개했습니다. 마지막에 게임즈의 S가 반짝이는 부분에서는 일말의 재치도 느껴졌는데요. 하지만 진짜 감동적인 부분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We haven't just been making League of Legends.
We always knew we wanted to make new games eventually.
A lot of us spent our youth playing shooters, like really hard shooters.
Strategy games.
Had a Street Fighter II machine.
One of my all-time favorite games, for example, is Civilization.
Magic the Gathering, by far.
I grew up playing lots of classic adventure games.
I play a lot of MMORPGs.
I think Riot is a collection of people that started as players that wanted to make new experiences or better experiences, so they became developers while remaining players.
Whether you're a tactical shooter fan, or a fighting game fan, or a strategy card game fan, you can count on Riot to support those needs with a really, really strong long-term mindset.
이 장면이 호소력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평소 즐기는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 역시 각자의 최애 게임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게이머라는 사실을 과장하지 않고 담백하게 그리고 진정성이 느껴지는 방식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부분.
I think we also all love to imagine the possibility of what would it be like to run around and explore the world of Runeterra.
이런 말을 들으면 바로 생각나는 게임이 하나 있죠. 라이엇이 전세계 롤팬을 위해 보여준 화끈한 팬 서비스를 마냥 웃는 얼굴로 바라볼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블리자드 팬들입니다. 최근 여러 차례 홍역을 겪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지금 라이엇 게임즈가 누리고 있는 인기와 사랑이 전성기 블리자드가 누렸던 인기와 사랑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약간 어거지 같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각각의 장르에서 시장을 지배했던 그리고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두 회사는 꽤나 흥미로운 평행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PC게임으로 e스포츠 분야에서 성공을 경험했고 팬들과 소통하는 자세, 게이머들의 감성을 잘 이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cinematic 트레일러를 거의 CG 영화 수준의 quality로 뽑아내는 걸로도 유명합니다.
참신한 게임 플레이를 먼저 만들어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는 쉽지만 마스터하기 어렵다는 철학 아래 이미 확립된 장르나 플레이 메커니즘을 기초로 완성도를 높여가는 개발 방식도 비슷하고, 게임을 넘어 소설, 만화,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 등 다양한 분야로 활발하게 미디어 믹스를 전개하며 IP를 중심으로 하나의 문화권을 형성하는 전략도 상당히 유사한데요. 물론 1994년 설립되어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거대 게임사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2006년 설립돼 지난 10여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한 라이엇 게임즈를 단순히 1대1로 놓고 비교하는 건 아마 무리겠지만, 적어도 팬덤의 문화적 영향력이라는 차원에서는 이제 딱히 어느 누가 앞선다고 말하기 어려운 수준이 됐습니다. 세대적으로 보아도 이 두 회사는 꽤나 차이가 있는데요. 90년대 말부터 2000년대까지가 블리자드의 전성기였다면 리그오브레전드가 시장 지배적 게임이 된 건 2010년 이후기 때문에 팬들의 연령대에 있어서도 적지 않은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2019년 10월 현재 이 두 회사의 이미지와 팬들의 태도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는데요. 블리자드는 지난 2018년 블리즈컨에서 자사의 핵심 팬층인 PC 게이머들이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모바일 장르의 액션 게임 디아블로이모탈을 하필이면 헤드라이너로 공개해 필요 이상의 비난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차라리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를 헤드라이너로 넣거나 이미 개발 중이란 루머가 널리 퍼져 있는 다른 PC 게임 차기작의 티저 트레일러만 공개했어도 이 정도로 부정적인 반응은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무엇보다 이때 이후로 블리자드가 게이머처럼 생각하는 능력, 팬들의 반응을 예측하는 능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적잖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반면 라이엇 게임즈는 여전히 플레이어를 중심에 두고 게이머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미디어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단적으로 라이엇 게임즈의 공식 소개 페이지는 다음과 같은 문구로 시작합니다. 라이엇 게임즈는 플레이어가 만드는 플레이어를 위한 게임을 개발, 유통, 지원하기 위해 2006년 설립된 회사입니다. 라이엇 게임즈가 롤 10주년을 기념하며 풀어낸 보따리가 대량의 신작 롤 유니버스였다는 사실도 주목해볼 만한데요. 게이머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사에 가장 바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당연하지만 더 좋은 게임을 더 많이 내주는 걸 겁니다. 그동안 라이엇 게임즈는 즈라는 복수형의 명칭과는 달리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one-hit wonder 외에는 별다른 신작을 공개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다수의 신작은 그 자체로 팬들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었을 겁니다. 여기에 더해 단순히 사업적으로 다양한 장르의 상품을 더 만들어 돈을 더 벌자는 것이 아니라 리그 오브 레전드의 IP를 사랑하는 팬들을 위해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라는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 이번 발표는 팬 서비스로서도 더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또 발표 앞뒤로 배치된 영상에서 지난 10년간 리그 오브 레전드가 만들어온 역사가 게임을 만든 개발사가 만든 것이 아니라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하고 지켜봐온 플레이어들이 만든 역사였다는 것을 여러 번 강조했다는 점도 마찬가지인데요. 영리를 추구하는 것이 목적인 기업이 사업적 이득을 쫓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떤 경험과 가치를 만들고자 하는가, 또 자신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가 잘 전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라이엇이 이번에 보여준 모습은 홍보라는 행위의 본질이 무엇인가 보여주었다 해도 결코 과하지 않을 겁니다.
한편 라이엇 게임즈가 이 중에서 처음 게이머들에게 공개한 게 또 카드게임이라는 점 때문에 블리자드와 라이엇의 관계를 일종의 대결 구도로 바라보는 시선도 생겨났는데요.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게임성은 사실 캐주얼한 하스스톤과는 달리 조금 더 코어한 매직 더 게더링에 가깝기 때문에 두 회사 간의 본격적인 경쟁이 벌어질 가능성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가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다면 위 링크를 클릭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비록 이어지는 사고로 논란에 휩싸였지만 여전히 많은 블리자드 팬들이 다음 달 예정된 블리즈컨을 기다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취재한 바에 따르면 올해 블리즈컨은 작년과 다르게 단단히 이를 갈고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라이엇이 보여준 팬 서비스를 멀리서 지켜보며 추억을 되새기고 있을 수많은 팬들에게 블리자드는 어떤 이벤트와 게임을 들고 나올까요? 오버워치2나 디아블로4 등 다양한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오는 11월 2일 예정된 블리즈컨은 블리자드의 입장에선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행사가 될 겁니다. 어떤 소식이 들려오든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걸 약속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우리 운명이 아니었는데. 역사는 바뀐다. 우리는 노예가 되지 않는다.